시편 58편, 시편 58편, 시편 58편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자들아, 너희가 당연히 공의를 말하겠거늘 어찌 잠잠하느뇨? 너희가 정직히 판단하느뇨? 오히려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에 강포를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저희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저희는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곧 술사가 아무리 공교한 방술을 행할지라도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의 저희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저희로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기되지 못하여 출생한 자가 일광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더웁게 하기 전에 저가 생것과 불붙는 것을 회리 바람으로 제하여 버리시리로다. 의인은 악인의 보복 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판단하시는도다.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도 밴드로 우리가 같이 실시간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준비는 많이 했는데 결국 연결이 안 되니까 또 이렇게 되네요. 왜 이렇게 연결이 안 되는지는 아마 노트북의 문제라 생각을 하고 아마 내일, 오늘이야 내일쯤 노트북 신청한 게 오면 다음 수요일 정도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좀 자료를 좀 준비해서 좀 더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좀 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8편을 우리가 보고 있고요. 시편 58편도 역시 믹담시라는 표지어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던 56편, 57편, 58편, 59편 전부 다윗의 믹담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교롭게도 이 시편들은 다윗이 위급한 상황에 놓여 있었을 때에 지은 시가 공통적입니다. 물론 오늘 이 58편은 표제어에 그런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57편, 우리 이미 보았던 것처럼 사울을 피하여 굴에 숨었을 때, 그리고 이제 뒤에 이제 59편을 내일 보겠지만 59편은 이제 다윗이 집에 있었을 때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지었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8편이 그 사이에 끼어 있는데 똑같이 다윗의 믹담시라는 그런 표제어가 계속 56편부터 붙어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아마도 이것도 사울에 의해서 뭔가 위협을 당할 때, 물론 어느 상황인지는 정확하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시간 순서는 분명히 아닙니다. 왜냐하면 57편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숨어 있을 때 어떤 학자는 그것을 아둘람 굴이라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고요. 그건 이 사무엘상 22장이 나옵니다. 21장에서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 나아갔다가 거기서 미친 척하고 다시 나온 다음에 살아나온 다음에 그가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들어가서 아둘람 굴로 피하여 있게 되는데, 그때 많은 예를 들어서 약한 자들 또는 사울에서 핍박받고 고난받는 자들 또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다윗에게로 모여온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이제 아둘람 굴인데 어떤 학자는 57편의 배경이 그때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어제 말씀드릴 때는 24장을 배경으로 해서 사울이 군사를 대동해서 다윗을 추격했을 때 사울의 옷자락을 베었던 그때를 제가 배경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사울을 피하여라고 하는 그 표현을 보면 엔게디 황무지 굴에 있었을 때가 더 상황적으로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57편에 있는 그 사자가 등장하고 그 사자의 이를 꺾어달라는 그 표현과 같이 오늘 58편도 그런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보는 거죠. 59편은 또 다윗이 집에 있었을 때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서 다윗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던 그때, 그것은 미갈과 결혼을 하고 미갈과 함께 집에서 자고 있을 때 미갈이 그 내용을 알게 되어서 다윗을 창문을 통해서 도망가게 했던 그런 상황을 앞두고 기록된 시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시간 순서로 이것을 배열한 건 아니에요. 시간 순서가 아니라 어떤 내용과 의미를 가지고 이 순서 편집을 해서 이게 차곡차곡 어떻게 보면 이 편집해서 그 자료를 순서대로 정하여 넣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50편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 다윗의 시가 등장하기 전 아삽의 시를 이야기를 하면서 의인과 악인, 악인이 반드시 세상 사람을 지칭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 악인의 모습이 결국은 다윗 안에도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악의 요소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기 때문에 시편 51편에 다윗의 참회시가 등장을 하는 거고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 시편 2권을 전체 보면서 이것은 인간, 연약한 인간 왕 다윗을 그리고 있다라는 차원에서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가 58편을 보면 전체적인 주제는 하나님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제가 그래서 제목을 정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실 것은 틀림이 없어요. 그렇다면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신다라는 그 의미 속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맞는가라는 거겠죠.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 본문을 우선 살펴보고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합니다. 자, 우선 1절부터 5절까지는 이 세상의 불법자들의 그 실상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 등장하는 이 불법자, 불법을 행하는 자가 과연 누구일까라고 하는 거죠. 자, 우선 1절을 보면 인자들아 너희가 당연히 공의를 말하겠거늘 어찌 잠잠하느뇨? 너희가 정직히 판단하느뇨. 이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들, 오늘 다윗인 자기 자신을 향해서도 당연히 공의를 말해야 된다. 근데 어찌 잠잠하느냐? 이미 우리가 다윗이 십사람들에 의해서 밀고를 당하게 되고 그래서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고요. 그것이 한두 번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사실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 특히 사울을 따르는 자들, 우리가 이미 봤던 놉성에서 85명의 제사장이 죽는 그것이 도엑이라는 사람의 밀고로 인하여 그런 참담한 일이 벌어졌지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비춰본다면 바로 도엑도 어떻게 공의를 다 저버리느냐, 공연히 당연히 공의를 말해야 되지 않느냐, 너희가 어찌 잠잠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절에 이런 모든 것들, 왜 이런 불의가 나오느냐라고 하는 것을 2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에 강포를 달아주는도다. 이 모든 불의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근원은 뭐냐? 결국은 마음, 중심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불의, 추악, 악의, 탐욕, 간음, 거짓 행함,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인간 속에서 나오는 것이지 그것이 어찌 외부적인 것에서 해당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가복음 7장 21절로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이처럼 인간의 모든 악한 것들은요, 우리 근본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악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보면 이 3절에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모태에서부터 그리고 나면서부터. 다윗은 이것을 뭐라고 고백을 했죠? 시편 51편에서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다라고 고백을 했었지요. 나는 모친이 나를 뱃속에서 잉태했을 때부터 이미 죄악덩어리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도 바로 악인들은 이 선천적으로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면서부터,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이처럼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다. 거짓의 아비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서 나오는 모든 이 거짓된 모습들, 모든 불의는 다 이 안에 있는 거짓됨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모든 추악, 불의, 탐욕, 간음, 흘기는 훼만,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 광패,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서부터 마귀가 우리에게 준 것들, 우리 안에 근본적으로 충동시키는 것들이다 라고 합니다. 이것을 인하여 우리는 결국 불순종의 자리에 나아가게 되죠. 불순종은 따지고 보면 우리 안에 욕심대로 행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나오는 것 그대로 그냥 다 터뜨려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변화되는 것, 조금씩 바뀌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순종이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모든 불의는 이 불순종으로 인하여 나오게 됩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이제 4절과 5절 보면 저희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저희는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곧 술사가 아무리 공궤한 방술을 행할지라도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아멘. 여러분 혹시 그런 거 TV를 통해서 보신 적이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인도 같은 데서 바구니에다가 뱀이 들어있는데 그 코브라죠. 술사가 이렇게 피리를 쭉 불면은 뱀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 그런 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아마 만화 속에서도 등장하는 그런 걸 겁니다. 뱀은요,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뱀은 청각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뱀은 무엇을 다 판단하느냐면요, 혀입니다. 혀. 혀를 낼름, 계속 뱀은 혀를 낼름거리죠. 낼름거리면서 공기 중에 묻어나오는 모든 이런 그걸 뭐라 하죠? 어떤 입자들, 그걸 계속 정보를 모으는 겁니다. 물론 눈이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청각적으로는 여기 이제 귀머거리 독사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뱀은 청각이 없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창세기 3장에 보면 뱀이 이 하와와 대화하는 모습이 나타나지요. 그거는 이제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서 하는 거고요. 뱀은 실질적으로 청각 기능 자체가 없는 걸 제가 무슨 모든 뱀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한 뱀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왜 하필 독사, 귀머거리 독사라고 이렇게 했냐면 불순종이라는 게 그거예요. 결국은 불순종은 하나님 말씀은 그래도 나는 안 듣겠다라는 거야. 딱 차단을 시켜버립니다. 아무리 감사하라, 아무리 기도하라, 아무리 어떤 명령을 주어도 내가 귀를 막아버려. 내가 닫아버리는 겁니다. 내 판단대로, 내 결정대로 가겠다라는 거죠. 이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자, 이로 인하여 6절로 8절에 보면 불법자들에 대한 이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라, 다윗의 저주라 할 수 있습니다. 자, 6절부터 8절을 보면 하나님의 저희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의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저희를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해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기되지 못하여 출생한 자가 일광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아멘.
지금 모든 불의를 행하는 자들, 사실 우리가 앞장과 연결해서 보면 사울이 군사를 대동해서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은 더 크게 보면요, 그냥 다윗 한 사람 내가 죽여가지고 내 왕위를 내 자식에게 물려주겠다, 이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지금 거역하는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이 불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의로 공의로 판단해 주실 것을 다윗은 요청하는 거예요. 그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이것을 꼭 사울이라고 보지 않아도 됩니다. 어떻게 보면 시편 51편부터 시작되는 다윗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도, 왜냐하면 다윗이라고 완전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다윗 자신에게도 이런 고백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혹시 기도할 때라든지 어떤 다른 사람의 잘못된 악한 모습을 보고 저것을 그 사람이 이렇게 행했으니 하나님 저 사람 어떻게 좀 처리해 주십시오. 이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기도는 그 사람의 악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악도 발견하며 동시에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악이 저것과 똑같습니다. 왜요? 우리는요, 나는 뭐 태어나면서부터 뭐 잘난 사람, 좀 괜찮은 사람 그런 게 없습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안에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지 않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지 않는 한 우리는 죄악 덩어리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울을 지칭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윗을 가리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많은 다른 이 세상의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속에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금 기독교 신앙을 조금 세상적인 차원에서 또는 정치적인 힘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래서 전광훈 목사 같은 사람이지요. 그래서 목사라고 저는 지칭하고 싶진 않지만 전광훈 씨 같은 사람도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힘으로 기독교를, 글쎄 뭐 정말 기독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인지는 그 중심은 제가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기독교는, 교회는요, 그런 세상의 정치적인 힘으로 보호가 되는 집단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의 불법을 행한다 그러면요, 이 세상의 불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또는 어떤 사람이 그걸 심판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이용해서 하시는 일도 있겠지요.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걸 고백하는 자가 되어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공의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다 할 때 내가 스스로 그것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오늘날 교회가 욕을 먹는다. 어제도 제가 어제 이제 잘하는 목사님, 성경 공부하는 목사님하고 통화를 하게 됐어요. 갑자기 그 목사님이 생각이 나서 전화를 좀 해봐야겠다 하고 전화를 했더니 되게 시무룩하게 전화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자신의 사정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뭐냐면 어제 이제 그 교회도 이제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몇 분들이 나와서 그래서 온라인 예배에 이렇게 접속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 그래서 이제 예배 몇 명 나오고 예배 보조자들 나와서 드리는데, 처음에 구청 직원이 나와서 우리는 예배, 영상 예배를 도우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어차피 그 인원이 작으니까 그렇게 됐는데, 좀 이따 경찰이 왔대요. 경찰이 와서 신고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laughs> 그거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 자기 상가 건물에 있는 교회인데 그 상가에는 다 그날 주일날은 다 쉬었답니다. 다른 그러니까 상가 사람은 아닌데 뭐 주변 사람인 것 같죠. 뭐 옆 상가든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이든 여기 주일날 이 사람들이 예배드리러 들어간다. 그래서 아마 신고를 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한편 되게 씁쓸하더라고요. 야, 어떻게 교회가 이렇게까지 됐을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저것들 모이기만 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확 늘어나. 우리를 전염시킬 거야. 그 걱정 때문에 너네 교회 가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지경까지 왔을까? 어떻게 보면 이것은 우리의 잘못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마치 우리 힘으로 지금 잘못된 정치 세력들을 우리 힘으로 다 몰아내자. 여러분, 교회는 그런 일을 하는 데가 아니에요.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닙니다. 우리는 어떻게 세상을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신다. 우리는 이것을 고백하는 자들이에요. 그렇다면 그 고백을 믿는 자들의 취할 건 뭡니까?
그렇죠? 이 세상 불의가 있지요. 악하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실 것을 바라보되 그 사람들 저주한다는 차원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오히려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늘 이 9절부터 11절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하여 버리실 것을 그가 확신하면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판단 속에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다시 9절부터 읽어드립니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덥게 하기 전에 저가 산 것과 불붙는 것을 회리 바람으로 제하여 버리시려다. 의인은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물론 이렇게 고백을 하지만 마지막 11절에 이렇게 다윗은 노래합니다. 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도록 한다는 거지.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하는 겁니다. 교회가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어떤 목사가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야, 하나님이 이렇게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구나 그렇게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권대로, 하나님이 그 당신의 그 뜻대로 심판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고백할 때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에서 불의를 당하고 핍박과 고난 속에 있어도 교회는요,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을 해나가는 거예요. 영적인 일들이죠. 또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지, 가서 불의를 향하여, 여러분 구약 성경에 선지자들이 불의를 향하여 외쳤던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으로 간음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하여 강하게, 그것이 때로는 정치 지도자, 왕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왕도 하나님을 섬기는 자일 뿐인 거예요. 그들을 향하여 심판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지, 지금 하나님도 모르는 왕에게 가서 너 이렇게 하고 하는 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때마다 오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되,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는 말씀 안에 영적인 면에서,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해서는 우리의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것만이 오늘 우리 교회가 진정 살아갈 방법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다윗의 고백의 기도를 보면서 다윗은 사울을 향하여 그가 직접 자기 손을 들어 주의 종을 치지 않겠다라고 했어요. 그것이 꼭 사울이라고 하지만 사울은 지금 하나님의 통치의 대리자로 완전 실패한 자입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은 아예 없애도 돼. 그게 아닙니다. 이 사람도 하나님이 세우신 자다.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겉옷자락 벤 것 갖고도 마음 아파했던 거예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오히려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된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는, 결국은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공의에 우리 모든 것을 맡기되 하나님이 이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또 하나님이 이 교회를 운영해 나가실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이 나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고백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하여 으쌰으쌰하며 힘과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흔들어 보겠다, 교회를 우리 힘으로 지키겠다, 이것이 절대 아님을 다시 확인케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맡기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우리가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